안녕하세요. SC제일은행 투자전략가 홍동입니다. 이번 주 콕 집어드릴 Global Market View는 연준 금리 인하 이후의 투자 전략입니다. 이번 FOMC에서의 연준의 금리 인하는 시장 예상에 부합했지만 중장기 금리 경로의 경우 연준과 시장 간 시각차가 나타나고 있다는 점에도 주목해야 합니다. 연준이 2026년 한 차례 인하만을 전망하고 있는 반면 시장은 세 차례 추가 인하를 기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점도표 역시 넓게 분포되어 있다는 점은 금리 전망에 대해 연준 내에서도 이견이 존재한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시장이 큰 폭의 조정을 보일 가능성은 낮다고 보나 주식시장 내 일부 지표에서 과열 신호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글로벌 주식시장이 박스권 또는 제한적 수준의 조정을 거치며 포지션 정상화 과정을 거칠 것으로 판단합니다. 중장기 관점에서는 연준의 금리 인하가 미국 경제의 연착륙 전망에 힘을 실어줄 것으로 보며 최근 기업들의 실적 전망도 상향 조정되고 있습니다. 이에 제한적 조정 또는 횡보 국면을 기회로 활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주식 내 선호 시장인 일본 제외 아시아 주식을 확보하는 것과 더불어 미국 내에서는 IT를 비롯한 선호 업종 중심으로 접근하는 전략을 유지합니다.